안녕하세요, 비정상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이 영상을 만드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많은 경험 나눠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이전 영상에 이어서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캔들의 이평선을 이용한 매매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그 전에 앞서 먼저 지난 영상에 대한 복습을 먼저 해봅시다. 이 거래량이 많이 터진 장대 양봉에서 시가, 종가, 전고점 부근이 중요한 가격대라고 했죠. 그 전고점 부근이라는 게 만약에 전고점이 1950원이면 이 전고점을 돌파했다가 안착하고 이후에 하락을 해서 정확하게 1950원까지 내려왔다가 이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1955원, 1960원 아니면 1945원 이렇게 전고점 라인을 살짝 깨거나 그 위에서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근이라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 경우에는 전고점 지지를 딱 받고 바로 돌파가 나오는 경우죠. 이 경우에는 며칠 동안 돌파를 시도하다가 전고점 지지를 계속 받으면서 돌파를 하는 흐름이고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횡보하면서 돌파를 시도하다가 실패하고 전고점을 이탈했을 때 실망 매물이라든지 세력들이 개미를 터는 흐름이 보통 나옵니다. 여기서 이 전고점을 딱 이탈하면 바로 손절해야 돼요. 이 경우에는 이탈을 하고 이 밑에 타점에서 다시 매수를 하거나 시가 지지를 받고 전체 매물대를 돌파하는 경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진입을 해야 돼요. 이탈하면 손절, 올라오면 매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지지라인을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많지만 이탈을 하고 반등이 나와야 하는 자리에서 반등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장대 양봉의 시가에서도 지지를 못 받고 이탈한다면 이 이후에 주가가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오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 매물대가 두꺼우니까. 그러니까 진입은 두꺼운 매물대를 돌파하고 안전한 구간에 안착했을 때 그때 진입을 해야 돼요. 이 돌파하고 나면 저 매물대 라인이 강한 지지가 돼줍니다. 이 확실히 기억하세요. 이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의 시가, 종가, 전고라인 이 세 개가 기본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이해를 먼저 하시고, 테스 같은 경우에는 딱 이 흐름대로 지지를 받고 돌파가 나온 형태죠.
이게 이해 안 되시면은 이전 영상 한번 보시고요. 이런 흐름들을 많이 보다 보면 조금씩 보입니다. 지금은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보통 이 흐름대로 급등 차트로 흘러가는 경우에 이평선과 볼린저 밴드선이 들어오면 매수 매도 타점이 바뀌죠. 사람마다 매매하는 게 다 다릅니다. 뭐 어떤 사람은 이평선 매매하시는 분도 있고, 지지와 저항을 보고 매매하시는 분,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여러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다 다른 스타일로 매매를 하십니다. 이평선 5일선을 기준으로 지지를 받는 경우도 있고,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지지를 받고 올라가요, 보통. 뭐 반대로 지지를 못 받고 주가가 5일선과 볼린저 밴드선 밑으로 들어가면 이것들이 이제 강한 저항이 되는 거죠. 볼린저 밴드선은 또 중요한 보조지표이기 때문에 이후에 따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이 5일선만 설명하자면 주가가 전고돌파 후에 하락하면서 전고라인 위로 5일선이 따라서 올라간 경우에는 이 전고점 부근까지 주가가 안 내려오고 5일선을 지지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렇단 거지, 뭐 매매할 때는 한두 개만 보고 좋다고 생각하고 매매하면 안 돼요. 정배열인지 역배열인지, 뭐 장기 이평선의 위치, 매물대, 뭐 여러 이평선, 매집 패턴, 지수 흐름, 뭐 말고도 여러 가지를 보고 매매를 해야 합니다. 이 여러 개를 다 분석하고 그에 적합한 상승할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나하나 먼저 제대로 알고 배운 것들을 차트에 적용해서 수만 번 분석해보고 연습 매매까지 해서 수익률이 꾸준히 나오면 그때 투자금을 늘려서 매매를 하셔야겠죠. 이 주식은 스스로 공부해서 매매를 해야지 이 뭐 수익을 보면은 뿌듯하고 뭐 돈을 잃어도 배우는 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 평생 스스로 매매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근데 돈 주고 뭐 한 달에 얼마 리딩 받고 이러면 뭐 평생 돈 주고 리딩 받을 거예요. 2년만 딱 빡세게 해보세요. 아니면 6개월이라도 해보세요. 차트 뭐 하루에 뭐 100개, 200개 이렇게 보면은 눈에 익거든요. 이 영어 단어도 반복적으로 많이 본 놈이 잘 알듯이 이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공부하면서 조금 안다고 투자금 늘리지 마시고 이 조금 알 때가 가장 돈 날리기 쉽습니다. 아시겠죠?
이 트루윈 차트를 보시면 여기 장대 양봉에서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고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오죠. 내려오는데 주가가 여기 전고점 라인까지 내려오나요? 아니죠. 여기 5일선을 지지받고 다시 급등이 나오죠. 급등이 나올 때도 여기 거래량 터졌습니다. 근데 또 전고점까지 안 내려오고 그래서 5일선을 지지받고 급등이 다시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계속 5일선을 타고 올라간 겁니다. 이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전고점까지 내려오는 그런 종목들이 있고 5일선을 지지받고 계속 급등을 이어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목들마다 다 다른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 이것도 다 매물이죠. 이것도 다 매물인데 왜 제가 전고점을 여기랑 여기로 잡았을까요? 캔들로 보면은 여기가 훨씬 많죠? 지금 이 꼬리 달린 양봉을 보시면은 거래대금은 별로 안 터졌죠? 근데 22%까지 올라갔다 왔어요. 보면은 고점이 여기죠? 그럼 이 22%까지 올라오면서 지금 이 매물을 다 먹은 겁니다. 이 매집봉이죠. 이까지 찍고 이 앞에 매물대를 다 소화했겠죠. 그럼 이 캔들은 어때요? 거래량이 빡 터졌죠? 고점은 여기였어요, 여기. 그럼 이 장대 양봉이 올라오면서 한 이 정도의 매물을 다 먹었겠죠. 그럼 이후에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 앞에 매물대가 얇아졌기 때문에 주가가 쉽게 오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매집봉 아시나요? 매집봉 짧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매집봉은 세력들이 주가를 본격적으로 급등시키기 전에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급하게 급등시켰다가 빼는 거거든요. 이 앞에 물린 개미들 중에 일하는 개미들은 자기가 매수한 본전 가격에 매도를 걸어놓고 일하는 개미들도 있을 거고, 그렇게 물려있는 개미들이 갑자기 주가가 급등을 해서 본전 가격이 오면 막 팔겠죠. 그럼 세력들은 그 물량들을 다 받아먹는 작업을 합니다. 이 매집봉을 왜 띄운다고 했죠? 이후에 주가를 쉽게 올리기 위해서. 왜냐면 앞에 매물이 많으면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개미들이 던지고 던지고 하면 주가가 쉽게 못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작업을 하는 게 매집봉입니다.
이 매집봉이 없이는 주가가 쉽게 못 올라갑니다. 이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다가도 개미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면은 당연히 쉽게 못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집봉을 띄우는 거고, 지금 여기 앞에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 매집봉 두 개가 나왔죠. 이 첫 번째 매집봉에서 이 개인들의 매물들을 받아먹기 위해서 띄웠는데, 여기서 물린 개미들 중에 다행히도 본전에 매도한 개미들이 있을 거고, 이 못 판 개미들도 있을 거예요. 못 판 개미들은 뭐 그때 급등할 때 다른 일을 한다고 못 팔았다든지, 이 급등하는 걸 보고 있는데도 본전을 넘어서 수익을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매도를 못했는데 여기 윗꼬리를 달고 주가가 빠져버렸어요. 그럼 여기서 못 판 개미들은 아, 팔걸 이렇게 생각하겠죠. 지금 여기 사서 거의 한 두세 달을 물려서 겨우 본전 가격이 왔는데 못 팔았어요. 그럼 두 번째는 대부분이 팔겠죠. 여기 두 번째 매집봉이 떴죠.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이때 거래량이 터진 게 그 이유가 큽니다. 첫 번째 매집봉 때 못 팔았던 개미들이 다 던졌겠죠. 그럼 세력들은 돈을 많이 써서 그 물량을 다 받아 먹은 거고, 이해하시겠죠? 그러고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였죠. 지금 이렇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 보통 급등주들은 단기적으로 5일선, 15일선 이렇게 타고 쭉쭉 올라갑니다. 급등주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5일선이나 15일선을 이탈하면 바로 매도합니다. 이 사람마다 매매 스타일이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원칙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딴 사람의 매매 스타일을 따라한다고 수익이 날까요? 안 납니다. 그건 다른 그 사람만의 원칙이고 그 매매 스타일이 잘 맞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거지, 이거를 따라한다고 수익이 안 나요. 이 자기만의 원칙을 만드세요. 뭐 5일선 매매를 하겠다 하면 5일선 위로 올라가면 매수, 이탈하면 매도, 이렇게 접근하시고, 뭐 나는 지지저항 매매를 하겠다 그러면은 뭐 주가가 지지를 받는지 확인하고 매수, 지지선을 이탈하면 매도, 이렇게 대응해야겠죠. 근데 5일선 위에 있다고 이격도가 크게 벌어진 위치에서 매매하면 안되겠죠. 그럼 손절선이 길어집니다. 이 주가는 있잖아요. 이 기다리면은 타점이 오거든요. 이 막 급해가지고 막 위에서 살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그럼 내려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